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중고를 한방에 넘버원 리커머스 통합 플랫폼 꿀모의 서비스 담당자 이호범입니다. 저는 유저들이 중고거래를 편하게 할 수 있도록 꿀모에서 UX front 개발을 맡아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중고거래를 편하게 사용하고 계신가요? 아니면 혹시 중고거래를 하면서 너무 복잡하다, 정보가 흩어져 있다, 이 매물이 신뢰할 수 있을까? 하는 고민에 허덕이신 적 있으신가요? 저희는 1300건 이상 중고거래를 하면서 느꼈던 불편함에 귀를 기울여 더 편리한 중고 통합 플랫폼 꿀모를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기존 중고 플랫폼들은 저마다의 특색과 강점이 다릅니다. 중고거래 유저들은 누구보다 효율적이고 신속한 거래를 원하는데 기존 중고 플랫폼들은 다양한 특색과 강점을 내세우고 있기 때문에 유저들은 어떤 플랫폼을 이용해야 하는지 방황하게 됩니다. 그래서 꿀모는 기존 중고 플랫폼들과는 차별화된 방식으로 중고 시장에 접근했습니다. 바로 통합 플랫폼을 제공하는 것인데요. 여러 플랫폼들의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게 통합하여 사용자들이 더욱 편리하고 쉽게 중고 거래를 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 꿀모는 특별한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실시간 데이터 분석과 AI 기술을 이용해 사용자들이 편리하게 중고 거래를 할 수 있도록 매물의 상태와 가격 트렌드를 정확하게 파악하여 최적의 매물을 추천하는 것인데요. 뿐만 아니라 꿀모는 여러분 주변에 숨겨져 있는 값진 매물들을 한눈에 찾아드립니다. 어? 이 근처에 이런 매물이 있었네? 하는 놀라움과 함께 원하던 제품을 더욱 손쉽게 찾을 수 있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현재 꿀모는 이미 다양한 사용자들로부터 많은 호응을 받고 있는데요. 중고 사이트라는 키워드로 구글에 검색을 하시면 꿀모가 다른 중고 플랫폼을 제치고 1등에 랭킹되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는 사용자분들이 꿀모를 자주 찾아주시고 주변에 꿀모를 추천해주신 결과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꿀모를 찾아주시고 함께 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오늘 인터뷰에 기쁜 소식을 들고 왔는데요. 많은 사용자분들이 기대하시고 계신 꿀모 모바일 어플이 이번 11월에 정식 출시됩니다. 이제 대한민국 전체 중고 물건에 대한 키워드 알림 서비스를 모바일 어플을 통해 훨씬 편리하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키워드 알림 서비스는 이미 웹에서도 지원되던 기능이지만 앱에서의 알림은 확실히 다릅니다. 모바일 앱이니만큼 더 빠르고 직관적으로 언제 어디서든 즉각적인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게 될 거예요. 꿀모는 여러분이 중고거래를 더욱 스마트하게 진행할 수 있도록 늘 연구하고 노력하는 중입니다. 꿀모의 11월 정식 앱 출시를 기대해 주시고 계속해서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일상에 작은 도움이 되길 바라며 꿀모는 계속해서 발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